안녕하세요. 슈안티의 슈, 슈예요. 제가 오늘은 어린이날을, 음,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라면 특집, 아니 비빔면 특집! 음, 자, 일단은 이렇게 세 가지 비빔면이 다 준비됐어요. 이게 이제 뭔지 알아보는 건데, 이게 딱 봐도 한 개는 알 것 같아요. 이거 팔도비빔면.
어떤 거? 진짜?
<laughs> 네, 한번 먹어볼게요.
네.
아유, 왜 불었지? 오, 길다. 일단은, 오, 맛있다.
팔도 맞아?
팔도 백 퍼센트.
어. 한번 뒤집어 봐요.
이거 밑에 정답이 있거든요.
보여주세요.
아, 맞았어.
오, 오, 진짜 맞았어.
진짜 안 봤거든요.
다시 여기 놓고.
이거 두 개는 제가 안 먹어봤어요, 일단은. 그래서 맛을 잘 모르기 때문에 잘 못 맞출 수도 있어요. 음, 이게 뭔 맛이야? 음. 이거는 진 비빔면.
찐 비빔면?
한번 해볼게요. 아, 틀렸어!
뭔데?
열무.
열무. 어. 이게 입에 잘 안 맞나 봐. 그거는.
이게 진?
음.
한번 이것도 먹어볼게요. 이거 다 먹고.
<laughs> 입에 안 맞는다면서. 입에 안 맞는데 잘 먹어.
음,
그건 어때?
좀 매우고,
음.
음, 맛있고, 좀 짠데 매워.
짠, 짜고 매워?
음, 근데 맛있어.
그러면 지금 순서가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는데, 겉으로 봐서는 잘 모르겠는데?
네, 솔직히 이건 진짜 많이 먹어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. 자, 이제 슈만도 같이 시식.
아니, 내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가지고. 그럼 뭐가 제일 맛있어? 이거 완전 슈슈의 개인적인 입맛입니다.
저는 이게 좀, 이게 제일 맛있어요.
엥? 맵고 짜고? 그게 제일 맛있어? 그거 이 등.
이 등 팔도.
응. 삼 등.
음, 삼 등은 뭐야?
자연스럽게. 자연스럽게. 네. 오늘 우리는 우리 집에 있는 비빔면 세 종류, 팔도, 열무, 진 비빔면 세 가지를 해봤는데, 우리 슈슈의 입에는 진 비빔면이 제일 맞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집중적으로 한 번 더 보여주고, 짠. 여기서 끝! 다음에 또 봐요.
안녕.
아유, 매운가 보다.